안녕하세요, 스파이더틴팅입니다. 오늘은 이제 더뉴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검은 색상의 차량이고 신차패키지 진행한 차량입니다. 썬팅, PPF, 유리막 코팅, 블랙박스 진행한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썬팅은 존슨 썬팅의 비금속 필름인 R등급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전면에는 35%, 측면과 후면은 15% 정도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필름 시인성은 전면은 35%, 측면은 15%, 후면도 15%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블랙박스는 아이나비의 Z5000 플러스 제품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배선은 흡음 테이프 감아서 잡소리 안나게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전방 카메라, 후면 유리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PPF는 여기 손잡이 안쪽에 컵 부위, 문 끝쪽 부분에 엣지 부위, 그리고 주유구 부위, 트렁크 하단에 트렁크 리드 부위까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추가적으로 유리막 코팅까지 진행한 차량이며 검은색 차량이라 차량의 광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모든 작업은 제가 직접 1인 시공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한 부위 한 부위 모두 다 신경 써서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작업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더보기란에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